진료실의 박선생 17번째 이야기 제3의 남자입니다. 임신은 모든 부부의 축복이지만 어떤 임신은 전혀 축복을 받지 못합니다. 10대의 임신이나 불륜에 의한 임신 등등 원치 않은 임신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불임을 목적으로 한 정관절제술 후에 임신을 하게 되면 가정 불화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관절제술을 한 후에는 3개월이 지나서 꼭 정액검사를 해서 정액 내에 정자가 없음을 확인하고 그 후에 자유롭게 관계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정관절제술은 100명에 1명 정도에서 실패율이 있어 임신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3개월 후에 꼭 정액검사를 하라고 해도 병원에 오기 귀찮아서 검사를 안 하고 설마 내가 임신을 시킬까? 라는 생각에 병원을 방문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수술이 실패하지 않았으면 문제가 없으나 만약에 실패를 했다면 나중에 언젠가는 원치 않는 임신이 되기 때문에 부부간의 싸움이 일어나서 가정 불화를 유발합니다. 어느 날 우리 병원에서 진료를 받은 환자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환자는 3년 전에 정관절제술을 받았고 그 외에 가끔 요도염으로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웬일이십니까? 원장님, 저 물어볼 것이 있어서요. 목소리가 차분하지 않았고 격앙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3년 전에 정관절제술을 했잖아요. 예. 제가 정액검사를 받지 않았죠? 예. 원래 3개월 후에는 꼭 해야 되는데 안 하셨네요. 지금이라도 정액검사를 할 수 있을까요? 예. 병원에 오시면 언제나 가능합니다. 전화를 끊었습니다. 혹시 환자의 부인이 임신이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검사라고 했더니, 그런데 수술 후 3년이 지난 뒤에 임신이 되는 경우는 극히 드문데 말입니다. 환자는 1시간이 안 돼서 병원에 왔고 정액값을 받아주고 나간 후 20분도 안 돼서 정액을 받아왔습니다. 정액을 떠서 슬라이드 위에 놓고 현미경으로 검경을 했습니다. 슬라이드 위에는 정자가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러 번 확인을 해도 무정자증이었습니다. 어떤가요? 무정자증입니다. 다행이네요. 네? 예상치 못한 대답에 잠시 당황을 했습니다. 이런 결과 나오면 대부분의 환자들은 부인을 의심하고 표정이 바뀌고 말투가 바뀝니다.
여자친구가 임신을 했는데 저를 의심해서요. 그런데 여자친구의 남편도 정관절제술을 했다며 나를 의심해서 검사를 받으러 왔습니다. 이럴 경우는 남편이 수술이 잘못된 것이죠? 글쎄요, 그분도 검사를 해보기 전에는 모르겠어요. 현재 환자분은 무정자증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환하게 웃으면서 그는 진료실을 빠져나갔습니다. 참 웃긴 상황이지만 정리를 하자면 여자친구의 뱃속의 아기는 환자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남편의 것일까요? 오후에 나는 다른 환자의 말 한마디에 모든 의문이 풀렸습니다. 오후에 전화로 정관절제술을 예약한 남자분이 진료실에 들어왔습니다. 수술에 대한 설명을 하고 곧바로 수술실에서 수술 준비를 시켰습니다. 음낭에 부분 마취라고 몇 분 정도 마취가 되도록 기다릴 때였습니다. 수술실장과 오전에 했던 정액검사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술대 위에 누워있던 환자가 나를 올려보면서 빙그레 웃고 있었습니다. 원장님도 그 이유를 모르시겠어요? 아, 예, 잘 모르겠네요. 여자에게 제3의 사례가 있으면 가능하잖아요. 환자는 그것도 모르냐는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새로운 퍼즐을 맞춘 데 만족하고 있었습니다.